해의 호흡이란 모든 호흡의 근간이며 작중에서 가장 강력한 호흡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해의 호흡으로부터 파생된 호흡은 물, 화염, 바위, 바람, 번개의 호흡이며 여기서 또 다른 호흡으로 파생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호흡들이 파생되기도 하고 다음 세대에 계승되기도 하지만 해의 호흡만이 유일하게 공식적으로 계승자가 없습니다. 그나마 가장 가능성이 있는 계승자로는 카마도 가문이며 이는 탄지로의 가문을 뜻합니다. 그러면 정말로 카마도 탄지로가 해의 호흡에 적합한 계승자인지 저의 뇌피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해의 호흡을 유일하게 사용할 수 있었던 사람은 시작의 호흡의 검사들 중 한 명인 츠기쿠니 요리이치였습니다. 요리이치는 선천적인 재능충이며 어릴 때부터 선천적인 반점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반점이라는 것은 몸의 일부에 자신의 호흡과 관련된 반점이 나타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탄지로의 반점은 후천적인 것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요리이치의 반점 문양과 닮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탄지로는 본래 물의 호흡 사용자라서 기유와 같은 반점 문양을 보여야 하지만 그렇지 않고 요리이치와 같은 반점 문양을 보여줍니다. 즉, 이 사실을 통해 탄지로는 해의 호흡 사용자일 수도 있다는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히노카미 카구라, 탄지로가 쓰는 기술로 이 기술 또한 해의 호흡과 관련이 있습니다. 일단 히노카미 카구라라는 사전적 정의는 태양신에게 바치는 춤 또는 태양신으로서 추는 춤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태양의 신은 아마 요리이치를 지칭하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째서 탄지로는 이 기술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을까요? 이에 대한 대답은 시대를 약 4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요리이치의 회상 장면에서 알 수 있습니다. 요리이치가 귀신 사냥꾼이 되었을 때쯤 요리이치는 탄지로의 조상인 카마도 스미요시를 도와준 적이 있는지 스미요시는 한동안 요리이치에게 숙식을 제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스미요시는 은혜를 받은 보답으로 그의 후계자 양성에 도움을 주고 싶었지만 요리이치는 자신은 그저 비운의 검사라면서 사양했습니다. 애초에 요리이치의 해의 호흡법은 매우 까다로워서 요리이치를 제외하고는 아무도 해의 호흡법을 터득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다양한 호흡법이 파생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엔 해의 호흡법이 온전하게 계승되지는 못했지만 후대에 누군가가 해의 호흡법을 터득할 수 있도록 해의 호흡을 히노카미 카구라의 형태로 카마도 가문의 자신의 귀걸이와 함께 전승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그로 인해 탄지로는 무의식적으로 요리이치의 해의 호흡법을 카마도 가문의 히노카미 카구라의 형태로 변형시켜 사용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해의 호흡법의 계보를 보면 해의 호흡법은 요루이치로부터 시작해서 히노카미 카구라의 형태로 스미요시에게 전승되어 쭉 내려오다가 탄지로의 아버지인 탄쥬로에게 전승되어지고 마침내 탄지로가 현재 히노카미 카구라 기술을 완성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이외에도 탄쥬로가 히노카미 카구라를 추고 있을 때 의복의 문양이 요리이치의 반점과 매우 닮았다는 것과 탄지로의 일륜도색이 요리이치와 같은 흑도라는 점, 이처럼 이런 정황들을 봤을 때 탄지로가 머지않아 완전한 해의 호흡법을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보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